이사야 61장 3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겠다고요. 우리의 삶은 종종 재처럼 무너지고 슬픔이 옷처럼 들러붙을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절망 가운데 내버려 두지 않으시죠. 다시 꽃 피우게 하시고 다시 웃게 하시고 다시 걷게 하십니다. 무너졌던 자리, 주저앉았던 자리에서 다시 일어서는 당신의 모습은 이미 피어난 꽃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다시 피어나는 멋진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 안의 무너짐을 다시 일으켜 주셔서 감사합니다. 슬픔 속에서도 희망을 심어주시고 꺼진 심지에서도 다시 불꽃을 피워주시는 주님, 오늘도 다시 피어나는 은혜를 허락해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혹시 지금 무너진 마음속에 다시 피어나기를 기다리는 순간이 있다면 오늘의 이 3분이 작은 시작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영상이 은혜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한 번쯤 누군가에게 전하고 싶은 마음이 드셨다면 주변 분들에게 꼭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걷는 이 길이 은혜의 여정이 되기를 바랍니다.